와, 프리미어리그 정말 쉽지 않은 리그입니다. 이번 주에만 리그 일 위, 이 위, 사 위 팀들이 모두 패배하면서 리그 막판 또 엄청난 지각 변동이 생겼는데요. 여기에 제발 포함되지 않기만을 바랬던 토트넘은 뉴캐슬에게 영 대 사로 대패되면서 어, 이름을 올렸고, 토트넘과 최악의 라이벌 관계인 아스날도 곧장 그 뒤에 줄을 서게 되었습니다. 기존 오 위였던 아스톤빌라와의 홈경기에서 영 대 이로 무득점 패배를 당해버린 겁니다. 정말 엄청난 이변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스날은 아스톤빌라와의 최근 여섯 번의 홈경기에서 오 승 일 패로 압도적이었거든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패배했던 경기를 제외하면 아스날 홈에서 펼쳐진 맞대결에서 오 승을 거두면서 이번 경기도, 어, 승리를 점쳤습니다. 게다가 아스날은 최근 리그 열한 경기에서 맨시티전 영 대 영 무승부를 경기를 빼면 나머지 열 경기를 모두 두 골 이상씩 넣으면서 승리하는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던 팀입니다. 더 무서운 건 그중에 무실점 경기가 무려 일곱 경기로 이번 경기 전까지 고작 이십사 실점밖에 안 하는 극강의 수비력을 뽐내고 있었죠. 리그 서른한 경기에서 칠십오 득점, 이십사 실점을 기록하면서 골득실이 플러스 오십이로 전체 일 위였고요. 괜히 올 시즌 우승 경쟁을 하는 게 아닐 정도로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기에 아무리 다크호스로 꼽히는 아스톤빌라여도 무승부가 최선이라고 봤습니다. 실제 통계 전문 매체인 옵타에서는 리그 상위권끼리의 대결임에도 불구하고 아스날의 승률은 오십삼 점 사 퍼센트로 높게 점쳤습니다. 반면 아스톤빌라의 승률은 이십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두 배 넘는 차이가 난다고 봤죠. 그만큼 통계적으로 아스날이 아스톤빌라보다 훨씬 강력한 모습이었던 겁니다. 또 다른 매체인 후스코어드닷컴 역시 경기장 프리뷰에서 아스날의 승리를 예상하면서 이 대 영으로 홈팀이 이길 거라고 봤는데요. 통계적인 우위를 제외하고도 아스톤빌라는 이번 경기에서 핵심 미드필더인 더글라스 루이스가 경고 열 장 누적으로 두 경기 출전 정지를 징계를 받아서 부상자들 다섯 명을 포함해 총 여섯 명이 빠지거든요. 밍스, 캐시, 램지 등 꽤 중요한 선수들이 부상으로 빠지는 변수도 있다 보니까 통계 매체들은 모두 아스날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비비씨 해설자 크리스 서튼 역시 아스날의 삼 대 일 승리를 예측하면서 아스날은 주중에 있었던 뮌헨과의 경기에서 경기력이 나쁘다는 비판을 받았지만 나는 그들이 그렇게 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빌라는 확실히 골을 넣긴 하겠지만 아스날을 이기진 못할 것 같다. 아스날 쪽에는 너무 많은 것이 걸려있고 여기서 지면 잃을 것이 너무 많다라면서 치열한 우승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 아스날이 아스톤 빌라를 잡아낼 거라고 했죠. 아스날은 새로 영입하자마자 십자인대를 다친 센터백 팀버를 제외하면 모든 선수들이 출전 가능한 상태여서 더욱 유리해 보였습니다. 실제로도 경기가 시작되자 홈팀 아스날이 초반 분위기를 주도하기 시작했고요. 아스톤 빌라는 역습을 위해 최전방 두 명을 뺀 나머지 여덟 명의 선수가 전부 수비에 집중하면서 전형적인 수비 축구로 나섰는데요. 그 결과 전반전의 아스날 슈팅은 열네 개인 반면 아스톤 빌라는 절반도 안 되는 여섯 개로 주도권은 확실히 아스날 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스날이 한 열네 개 슈팅 중에 유효 슈팅은 단 세 개밖에 없었고 삼분의 일이 넘는 다섯 개 슈팅이 수비수들 몸에 막히면서 아스톤 빌라의 육탄 방어가 성공했습니다. 수비를 할 때 보면 아스톤 빌라 선수 여덟 명이 모두 페널티 박스 안쪽에 밀집해 있다 보니까 아스날이 슈팅을 아무리 때려봤자 골대까지 가지도 못하고 다 막혀버린 거죠. 오히려 전반전의 가장 위협적인 장면은 아스톤 빌라의 역습에서부터 나왔는데 전반 삼십팔 분에 아스날의 마갈량이스가 아스톤 빌라의 후방 침투 패스를 잘 막은 뒤에 레프트백 진첸코에게 패스를 건네줬는데 진첸코가 이걸 못 보고 역습을 위해 전진하다가 패스가 등에 맞으면서 위기가 왔습니다. 이 공이 쇄도하던 와킨스의 앞으로 떨어졌고 그대로 페널티 박스 안쪽까지 질주하면서 망설임 없는 오른발 슈팅이 나왔는데 이게 골대 왼쪽을 강타하면서 이 절호의 기회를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이 골대를 맞춘 슈팅을 제외하면 유효 슈팅이 없었으니까 유일한 찬스였습니다. 네. 아스날이 득점을 하지는 못했지만 분위기는 분명 아스날이 골을 넣을 것만 같이 네, 공격을 주도한 전반전이었죠. 하프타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후반전에 아스톤 빌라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점유율이 밀렸던 아스톤 빌라는 후반전 시작 이후에 이십 분 동안 아스날의 점유율을 앞서면서 슈팅 숫자는 네, 삼 대 삼으로 똑같이 가져갔는데요. 그 과정에서 틸레망스의 중거리 슈팅이 다시 한번 아스날의 골대 위쪽을 강타하면서 아스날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아스톤 빌라가 주도권을 잡고 슬슬 점유율까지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에메리 감독은 후반 육십일 분에 디아비를 빼고 베일리를 교체 투입하면서 공격 쪽에 더 힘을 줬고 아르테타 감독은 후반 육십칠 분에 벤 화이트, 트로사르 그리고 후반 칠십구 분에 외데고르와 제수스까지 빼면서 네 명이나 선수 교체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승리를 원하는 홈팀 아스날에서 더 많은 변수를 만들면서 이겨보려고 했던 건데 감독들의 용병술에서 승부가 갈렸습니다. 아스날은 뺏긴 주도권을 되찾으려고 과감하게 조르지뉴와 스미스로우, 마르티넬리까지 쌩쌩한 선수들을 교체로 투입했지만 되려 아스톤빌라가 점유율을 육십이 퍼센트까지 가져가면서 공세를 더욱 높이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리고 후반 팔십사 분 에메리 감독이 교체로 투입한 베일리가 마침내 선제골을 터뜨리면서 아스톤빌라가 승기를 잡게 됐죠. 후반 팔십사 분 리카 디뉴가 왼쪽에서 올린 크로스가 골대 앞에 있던 토레스를 그대로 지나쳐서 뒤쪽으로 쳐져 있던 베일리 앞까지 도달했고 그렇게 흐른 공을 가볍게 밀어넣으면서 에메리 감독의 용병술이 제대로 적중했습니다. 아스날의 수비수 세 명과 라야 골키퍼 모두 문전에 서 있던 토레스에게 모두, 어, 시선이 뺏기면서 베일리를 마크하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급해진 아스날은 서둘러 공격에 힘을 주면서 어떻게든 동점골이라도 만들어 보려고 노력했지만 후반 팔십육 분에 아스날의 패스를 차단한 틸레망스가 한 번의 롱 패스로 와킨스에게 찔러줬는데 아스날의 수비는 또 스미스로 한 명뿐이었다 보니까 와킨스가 그대로 골대 앞까지 질주하면서 감각적인 칩슛으로 완벽한 마무리를 해냈습니다. 전반전에만 열네 개 슈팅을 했던 아스날은 후반에는 겨우 네 개 슛밖에 추가하지 못했던 반면 아스톤 빌라는 후반전 슈팅 다섯 개 중에서 골대를 맞힌 중거리 슛 포함 두 골을 넣으면서 대이변의 주인공이 됐죠. 아스톤 빌라는 작년 십이월에 있었던 전반기 맞대결에서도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는데 이번 아스날 원정 경기에서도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올 시즌 리그에서 아스날을 상대로 더블을 달성하면서 우승 레이스에 제대로 제동을 걸었습니다. 토트넘이 충격 패배에도 그나마 믿었던 건 이 경기에서의 아스톤 빌라 패배였는데 북런던 라이벌로서 아스날은 토트넘과 자폭해버린 격이 되었습니다. 왜 자폭이냐면 그래도 우승 경쟁 대진이 맨시티가 더 유리했기 때문에 최대한 마지막까지 치열하게 하고 우선 일 위를 유지했어야 했는데 여섯 경기를 남겨두고 승점이 벌어져 버리면 맨시티 리그 우승 사 연패가 더 현실화 되어버린 것이죠. 네. 아스날이 그래도 우승 도전을 하려면 체력 과부하로 아스톤빌라도 못 잡는 정도이기 때문에 차라리 빨리 챔스를 포기하는 게 그나마 나을 것이고, 확실한 건, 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을 거라는 것. 네. 제가 감독이라고 해도 정말 난감할 듯 합니다. 네. 그러니까 경험이라는 게 중요하다고 입을 모으는 거죠. 현재로선 토트넘이 올 시즌 오 위가 될 확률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만큼 아스날 패배는 토트넘이 승점 육 점, 아니 거의 뭐 구 점 잃은 것과 맞먹습니다. 그럼 이제 기회는 유럽 대항전 순위밖에 없는데 어쩔 수 없이, 어, 이제 아스날이 뮌헨을 꺾고 아스날, 맨시티 둘 중에 한 팀이 우승하길 바래야 하고 리버풀도 기적의 사 점차 승리로 사 강에 진출을 해야만 합니다. 그게 토트넘의 살 길입니다. 왜냐하면 독일 리그와 잉글랜드 리그에 속한 팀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만이 오 위까지 챔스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아, 진짜 찌질합니다. <laughs> 찌질해요. 네. 이 년 전 토트넘이 챔스에 진출한 건 여러분 기적이었습니다. 토트넘은 뉴캐슬에 패배한 건 맞지만 충분한 휴식으로 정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어디처럼 뭐 선수들 부상이 아니라 폼이 떨어진 게 문제였으니까요. 네, 여러분 손흥민 응원하신다면 아스날이 뮌헨 쳐부수길, 네, 뭐 민재는 내년에도 기회 있잖아요. 네, 맨시티도 레알 쳐부수길, 리버풀도 기적 만들길, 네, 응원합시다. 네, 손흥민 응원하는 거 포기하신 거 아니죠? 네, 끝까지입니다. 의리! 의리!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